안녕하세요, 오스스메입니다. 웹삼추 칠 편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여러가지로 바빠서 어, 거즘 구 개월 만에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영상 업로드를 쉴 때도 새로운 웹툰들을 많이 봐뒀으니 웹툰 추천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의 웹툰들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재미있는 것들을 추천해드리는 영상 올릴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웹툰 추천 들어가겠습니다. 어느 시골 객점의 아들이었던 송우문, 그는 스무 살밖에 살지 못하는 태양지체의 소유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노도사가 객점에 오게 되고 송우문을 보고는 신수화를 그려주게 됩니다. 송우문은 노도사가 그려주고 간 신수화를 보게 되고 이 그림만 바라보는 바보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이 그림 속에는 엄청난 비밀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쨌든 동네에선 바보라고 놀림을 받게 되고 부모에겐 한심한 아들로 자라게 되지만 스무 살이 되던 날 각성과 함께 신수화 속 도가무공의 정수 무단천사신공과 천라한 검법을 주인공이 다루게 되며 본격적으로 무림에 뛰어든 주인공의 모험기가 펼쳐집니다. 불패검선은 절세의 기연을 통해 무공과 미녀를 얻으며 먼치킨이 되어가는 전형적인 무협극입니다. 원작 소설은 십 권으로 완결이 나뉜 상태고 웹툰 현재 연재 중에 있습니다. 소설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갈려서 저는 웹툰으로만 보는 중입니다. 혹시 소설 보신 분 있으시면 댓글에 어떠신지 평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대로 장백산에 살던 을지 가문의 적자 을지소문은 할아버지로부터 모진 훈련으로 궁술을 훈련받는데 한 번에 세 개의 활을 원하는 곳으로 쏘는 것은 물론 이기워시와 기를 화살의 형태로 만들어 날리는 무공인 무영시까지 익히게 됩니다. 궁술을 마스터하자 할아버지는 사실 선조들이 만들어낸 더 센 검술이 있다고 알려줍니다. 을지 가문에서 그 비기를 극성까지 익힌 마지막 인물이 벌써 몇 세대 전의 인물일 정도로 고난이도의 무공이긴 한데 주인공이니까 당연히 익혔습니다. 하지만 꿈도 없고 집에서 노는 게 제일 좋았던 주인공이었기에 보다 못한 할아버지는 없는 약혼자를 만들어내어 무림으로 보내버립니다. 이 웹툰 역시 소설이 원작이며 일 부와 이 부 그리고 외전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웹툰은 일 부를 연재 중에 있으며 제목이 궁귀검신이고 주인공 역시 궁으로 명성을 날리기는 한 작품이긴 한데 검술이 더 세다는 함정이 있습니다만 재밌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름으로도 짐작하셨겠지만 주인공이 조선인인 만큼 국뽕 요소도 상당히 있습니다.
학폭 피해자로 식물인간이 된 주인공과 주변인들이 극한의 상황까지 내몰리게 되고, 부모님은 주인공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억울함을 풀기 위해 분신 자살까지 시도하지만 학폭 가해자들의 부모님들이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높은 사람들이었기에 사건은 묻혀버립니다. 그렇게 눈을 뜨게 된 주인공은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 분노를 하게 되지만 힘이 없었습니다. 그때 자신의 집 앞에 거대한 검이 하늘에서 내려와 꽂힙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검으로 인해 힘을 얻게 되면서 가해자들을 하나하나 복수를 해나가는 내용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웹툰을 추천할까 말까 고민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은 기대했던 현대 판타지 그 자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읽어나갈수록 스토리가 조금씩 산으로 가는 것 같았습니다. 학폭으로 모든 걸 잃은 주인공이 이계의 검을 통해 복수를 해나가는 내용인데, 임시정부가 갑자기 나타나질 않나, 갑자기 숨겨져 있던 초능력자 남매가 주인공을 발라버리질 않나. 완결까지 거의 몇 화 남지 않은 상황인데 솔직히 초중반부 빨로 봤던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초중반은 정말 재밌게 봤기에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웹툰 세 편을 추천해봤는데 앞으로는 주에 두 번씩은 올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러니 구독 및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